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상황 한번 좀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력. 네, 현재 이제 이렇게 세력 구도가 되어 있어요. 우리 고구려군이 양평과 북평, 네, 이쪽 요동반도를 점령을 하면서 이제 하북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을 했고요. 원소는 역시 뭐 초반 최강자로 세팅을 한 것답게 비록 이 성이 세 개인 여포에게 부캐를 먹혔죠. 그래서 여포는 역시나 본인의 그 별명 삼성 장군답게 네, 성이 세 개, 그리고 실제 점령한 성도 세 개 이름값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조조가 관도대전을 원소랑 생각보다 빨리 시작을 하면서 대처를 못했는지 이 조조의 본거지 진류를 뺏기게 되었고요. 네, 그래서 이 지금 진류 앞에, 특히 또 복양 앞에 여기 손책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굉장히 치열한 지금 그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시체가 산을 쌓는 그런 전쟁터가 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등군도 조조를 가만히 두지 않고 있어서 만약에 이 원소가 조조를 흡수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지 못하게 우리 이 고구려군도 빠르게 좀 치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처음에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손책군은 별거 해주지 않아도 굉장히 강합니다. 어떻게 보면 손책의 전성시대죠. 이 손책이 도사, 우길한테 목이 따이지만 않았어도 오래 살았을 텐데, 오래 살았으면 굉장히 세력이 강성했을 텐데, 네, 이제 그런 거를 반증이라도 하듯이 손책은 현재 생존 중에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표, 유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고구려군 <laughs> 이게 우리 이제 고구려군의 이 조운이 새로 들어왔거든요. 이제 새로 들어왔는데 이제 보통 조조군의 이 자녀들, 뭐 조인이라든지 조홍 이런 친구들이 유비군에 왔을 때 제가 보통 이제 성씨 개명을 좀 해요. 근데 이제 고구려군 같은 경우는 고씨잖아요, 왕족들이. 그래서 우리 조운이를 고씨로 바꿨더니 네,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고운자룡. <laughs> 네, 고자룡이 <laughs> 결국은 됐습니다. 자, 평화롭던 음악으로 시작을 했을 때 굉장히 좀 시작이 좋았는데 이제 바로 전쟁에 또 휩싸이게 되는 북평 땅, 바로 방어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휴원진은 지력이 44밖에 안 되죠. 휴원진은 일단 혼란을 좀 걸어놓고, 우리 명리머수가 묘계 특기에 현재 아이템을 들고 있어요. 좋은 아이템. 되게 좋은 아이템을 하나 들고 있어서 네, 이 아이템과 함께라면 휴원진의 혼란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혼란에 걸리면 또 크리티컬이죠.
자, 역경을 넘어 중화대륙에 진출하는 고구려. 좋습니다. 공손찬은 저기 원소한테 갔어요. 달가를 부장으로 해서 우리 고계수가 갑니다. 하우씨는 아직 결혼을 안 했을걸요? 안 했을 것 같은데, 네, 보통 이제 하우씨가 장비의 아내로 나오죠? 아직은 결혼을 안 했습니다. 하우씨. 독신이고요. 조운도 지난 시간에 저 의형제를 달았죠. 네, 의형제를 달았기 때문에 저 조운 같은 경우도 이런 의형제들과 같이 나가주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또 전통의 고 시술에 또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자, 고운, 조운이 아니죠. 이름은 제대로 불러줘야 돼. 네, 조운이 아닌 고운. 우리 고운도 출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버그린님, 그분은 지난 시간에 가셨어요. 더 이상 이제 계시지 않는 분입니다. 안타깝죠? 네. 징그럽게 옵니다. 그렇죠, MJK님. 그 소설이 굉장히 좀 그 역사 고증에 되게 충실합니다. 고개 숙인 남자가 되었다. 아, 얘네가 참 그 장수의 퀄리티는 높지가 않거든요. 뭐 신평 이런 애들 와봤자 되게 되게 무서운 장수들은 아닌데, 이게 장수의 저 무서움과 무섭지 않음의 여부를 떠나서 물량이 많으니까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일단. 휴원진. 일단은 명리모수가 다시 나가서 소유 교란을 한번 걸어주고요.
작은 재주이죠.
자, 그럼 유다가 일단은 고연우가 카운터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고연우가 저 부대를 출진을 하면 저수 카운터를 칠 수 있습니다. 침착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일단은 유다가 나가서 나선 척. 네, 그래도 고구려라 그런지 소수로 다수의 적을 잘 잡는다.
제 차례 좋은 형세로군.
우리 고구려 기상을 마음껏 보여줍시다. 와, 불질 너무 제대로 들어갔는데? 오! 아군 고유기교 개마무사 획득! 드디어 개마무사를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이제 기병을 좀 나가면 좋을 텐데. 아, 어지럽네. 자, 어쨌든 이제 막아내는 분위기로 서서히 가고 있죠. 우리가 책사들이, 우수한 책사들이 많아서 책사들의 활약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막아내는 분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자, 공손강도 빨리 가고, 양평은 징병을 합시다.
자, 이제 그 우왕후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줄 타이밍이 나온 것 같아요.
즐거운 하루였군요.
네, 우리 우왕후.
대업을 이루리라.
이제 그 고구려에는 오부가 있었어요. 오부. 씨족제니까 이제 가장 강한 5개 씨족이 이제 고구려의 중심이었는데, 그 오부에서도 저기 그 힘이 가장 막강했던 게 연나부라고 합니다. 연나부. 연나부라는 그런 부가 있는데, 왜 힘이 막강한가? 고구려의 폭군이었던 차대왕이라는 대왕이 있었는데, 이 차대왕을 이 연나부의 그 명림답부라는 친구, 우리도 지금 이제 명림어수라는 그 장수가 있는데, 근데 그 명림가, 예? 명림답부라는 인물이 차대왕을 시해를 하고 이 고국천왕이 하고 계수 연우의 왕인 신대왕을 왕으로 앉힙니다. 네, 신대왕의 왕으로 앉혔으니까 그 이제 연나부의 힘이 얼마나 세겠어요. 왕을 앉힌 그런 또 세력에다가 또 이제 그 고국천왕이 왕이 되니까 그 연나부에서 이제 그 왕의 와이프를 우씨를 다 앉혀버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대충 뒤에 나올 그 스토리가 좀 눈에 그려지죠.
우린 승리할 것이다.
네, 그 강력한 또 외척의 힘을 얻은 그 이제 많은 나쁜 사람들이 온갖 악행을 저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게 이제 고국천왕의 귀에 들어와요. 야, 이게 지금 연나부의 이 나부랭이들이 지금 이 본인들 힘 좀 강력하다고 이 고구려 지금 이제 막 애들 괴롭히고 막 난리가 났다. 그러니까 이제 고국천왕이 근데 이 만만한 왕이 아니거든요. 네, 좀 이게 능력이 있는 왕이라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분노를 하고 다 숙청을 하기로 이제 딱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게 또 조용히 숙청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숙청이 또 연나부에 또 들어가요, 귀에. 이 또 궁궐에 있었던 일. 오! 후시 안 돼! 왜? 아, 원소군의 공손찬이 데리고 갔네. 아, 우리가 먼저 데리고 올걸. 아, 이 이야기를 드리는 사이에 이게 갑자기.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돼요? 걔네 가만히 있으면 이제 죽으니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그 우씨의 가문, 거기서 반란을 일으키는데 이 우씨가 얼마나 기민한 여자냐면 이게 딱 각을 재보니까 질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서 바로 손절을 쳐버립니다.
명령 대기 중.
나는 이제 연나부, 우리 우씨, 요거 이제 그냥 손절을 쳐요. 안 해. 나는 이 반란에 관련이 없다. 그래서 이제 손절을 쳐버리고 역시나 뭐 고국천왕이 승리를 해서 연나부의 힘이 굉장히 떨어지고, 네, 우씨도 이제 아무래도 그 출신 가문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면 주변에서 보는 눈이 좀 그렇잖아요. 야, 저기 쟤네 반란 가문 출신이야, 쟤. 왕후지만. 그래서 이제 굉장히 힘이 떨어집니다. 후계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사실은 우씨는 위태롭죠. 고국천왕이 죽게 되면 뒤에 군주가 누가 되든 자기가 숙청당할 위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나의 창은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고민하던 차에 어느 날 밤 시름시름 앓던 고국천왕이 갑자기 죽습니다. 급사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날 밤에 남편이 죽음과 동시에 우씨가 궁궐 밖을 나서요. 그래서 제일 먼저 찾아간 게 발기. 네, 우리 고발기를 찾아갑니다.
앞으로 나아가 무엇을 소멸한다.
그래서 이제 그 고발기를 몰래 떠봐요. 밤에. 왕께서는 후사가 없으시니 마땅히 그대가 뒤를 이어야 합니다. 뭐 이렇게 떠보는데, 발기는 어차피 고국천왕 죽으면 자기가 그 제일 큰 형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물려받는단 말이죠. 여기서 괜히 헛소리 해가지고 뭐 반역 의심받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우씨한테 하늘의 운명은 돌아가는 방향이 정해져 있는데, 아, 이거 가볍게 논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면박을 줍니다. 네, 이 우씨한테 아니 어떻게 이 부인으로서 밤에 행차하는 게 이게 어찌 뭐 예라 할 수가 있겠냐, 약간 이렇게 좀 면박까지 줍니다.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왜냐면 이제 고국천왕이 죽은 걸 몰랐기 때문이죠, 이때 당시는. 네, 그래서 우씨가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열받죠. 열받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래서 이제 그 발기네 집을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찾아가는 거. 네, 연운의 집으로 쓱 찾아갑니다. 연운은 이제 이 우왕후를 밤에 갑자기 찾아왔지만 물론 당황은 했겠죠.
저의 창은 주인의 것입니다.
근데 굉장히 극진하게 좀 대접을 합니다. 네, 대접을 하는데 이 연우가 이 야밤에 찾아온 우씨를 극진히 대접한 데는 사실은 이게 그냥 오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뭔가 좀 낌새를 차렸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형의 형수님이 갑자기 밤에 기별 없이 찾아오는데 이건 이상하죠? 네, 근데도 뭐 극진하게 대접을 좀 해줍니다. 우씨도 이제 약간 좀 감이 오는 거죠. 얘 조금 떠볼까? 그래서 이제 떠봐야 되는데 이 발기네 집에서 받았던 그 상처가 너무 컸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발기를 겁나게 깝니다. 연우 앞에서. 이 발기는 그냥 왕이 죽으면 당연히 발기가 후사가 돼야 되는데 얘는 너무 사납고 거만하고 무례하다.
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 신을
그래서 내가 당신을 찾아온 거다. 요렇게 이제 그 말을 해요. 이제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연우도 아, 됐다 싶은 거죠. 아, 뭔가 사달이 났다. 기회가 됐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연우가 우씨의 마음을 요렇게 이제 그 동감을 되게 해주면서 그때 이제 뭔가 이제 불꽃이 튑니다. 우씨한테 대접한다고 고기를 막 썰어주는데 이 그 분위기가 묘하니까 좀 긴장이 됐나 봐요.
앞으로 나의 창은 적을 대의를
그래서 고기를 썰다가 아 하면서 이제 손을 벱니다. 근데 손이 딱 베자마자 그걸 보니 우씨가 뭐 득달같이 갑자기 번쩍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 치마 폭을 막 끌어가지고 그 치마에 있던 이게 그 치마 끈 그걸로 그 연우의 손을 막 묶어줘요. 네, 이 우씨가 그 다음날, 네, 우씨를 바래다준 연우, 그 다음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다음날 우씨는 바로 고국천왕의 이 부고를 알리고, 네, 연우 이 국왕의 유언은 이 연우를 차기 국왕으로 임명을 한다 였다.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기나긴 스토리가 끝이 납니다. 차기 국왕이 이제 연우가 됐죠. 일단은 고계수가 공선법인 교란을 합시다. 교란을 하고 요 진들을 좀 빨리 부숴야 되거든요. 수송이 좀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금굴량 교환비가 6대1이니까 나쁘지 않죠. 요거 금을 좀 우리가 사고 병기를 빨리 내보냅시다. 고연우 그리고 병기 한 턴 밀어냅시다. 밀어내고, 오, 좋다. 야, 일기토 이것도 봐야죠. 우리가 또 고유 조형이 있으니까 봐줘야 됩니다. 달가의 고유 조형은 저 전이 쪽이에요. 네, 험악하게 생겼는데 이 험악하게 생긴 친구가 많이 없더라고요. 자, 우리 또 군주를 한번 봐야 되니까 주인공 고계수의 조형 한번 봐야죠. 자, 고계수 나와. 좋습니다. 아, 멋지죠. 주인공답습니다. 네. 이게 고구려인의 딱 느낌. 야, 근데 이렇게 얻어 터지면 어떡하냐. 때려주고 혹시 모르니까 교대 눌러놓자. 아, 좋아요. 네, 우리 주인공 고계수가 잡아냈습니다. 조운이 마무리 딱 해주면 좋겠죠? 관시. 네, 202년 6월 21일 마침내 개도 함락을 했습니다. 아, 우리 대고구려군이 이제 하북 점령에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어요. 장현하고 하우씨 둘 다 포로. 왕릉이도 상시개명을 좀 합시다. 그리고 이민족하고 우리가 좀 친하게 지내야 되겠죠. 오한두목. 네, 오한하고도 좀 친하게 지내고. 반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소가 밀리나요? 야, 원소가 진류도 뺏기고. 와, 조조는 조조다. 아니, 조조가 지금 마등하고도 적이고, 저기 여포하고도 적이고요. 손칙하고도 적입니다. 유비하고만 지금 친구거든요. 이거를 근데 원소를 밀어냅니다. 아, 조조는 조조다 진짜. 대단합니다.
네? 저 또 뭐 했나요? 기교를 제가 뭐 썼나요? 나 뭐 했지? 아, 외교. 그리고 이민족하고 우리가 좀 친하게 지내야 되겠죠. 아. <laughs> 아이, 그거 까먹고 있다가 왜 지금 생각이 난 거야. 여태까지 잘 까먹고 있다가. 아니, 왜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자, 요거 시장이 완성되는 대로 그냥 고개수 나와서 남피를 칩시다. 남피를 쳐서 기교 포인트를 벌어오자고요. 너희 다 들어가지 말고 전투 계속하자 그냥. 자, 남피 접수를 하죠. 공손찬 이 더러운 친구가 탈출을 하네. 아유, 얍삽해라.
어디로 갈까요?
자, 일단 저 친구는 두고
저의 창 주군의 것입니다. 내
남피를 접수를 합시다. 자, 202년 10월 21일. 와, 이 고구려군의 지금 쾌진격이 아주 매섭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남피를 접수를 했고요. 자, 최염과 신비 두 명의 장수를 기주의 지역 이점까지 상실을 했죠. 그리고 고개수는 공손찬을 쫓아가 잡읍시다.
어디로 갈까요?
자, 진양 203년 8월 1일. 네, 굉장히 고구려의 쾌진격이죠. 10년이 안 되는 사이에 벌써 지금 영지가 5개로 늘어났습니다. 병주의 지역 이점을 획득을 했고요.
지금이야말로
우리의 최정예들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 와리가리를 하든 해서 적을 끌어옵시다. 호관으로. 이제부터가 거의 뭐 그 본 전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소와의 전투.
모두 뭉개주지.
조금 더 들어와라. 조금 더 끌어옵시다.
어디로 갈까요? 빠르게 달리지요.
그러면 진양에서도 저 병력이 생산이 돼서 지원을 좀 가줘야 되거든요. 남피에서 내정 인재를 조금만 더 가지 말고 계에서 가자. 고라미도 나온다. 버프를 줬던 무장들은 다 나오네요. 자, 이러면 유다가 이제 출진을 해야죠. 유다가 우씨랑 같이 창병으로 나와서 병사는 3000이면 돼. 원수한테 스턴을 넣어줍시다. 자, 안량은 쉽게 제압이 될 것 같고요. 전주는 저수랑 나왔지만 또 유다의 밥입니다. 해여우리가 원수한테 가시.
내 취미라고.
고개수가 안량을 때려주고요. 달가. 자, 안량은 이제 곧 갑니다.
아, 이제 주력들이 다 왔죠. 유다들 괴멸. 제일 중요한 게
초토화는 내 책임이라고. 어디로 갈까요?
이 병영 파괴예요. 지금 다른 것보다 병영 파괴를 시킬 때까지 우리는 어쨌든 병력 소모를 받더라도,
적으로 보석은 충분히 상대하지.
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버텨줘야 됩니다. 고개수.
개전이다!
원소 정도는 고개수의 신보면, 그렇죠. 아, 고개수가 가장 지력이 좋은 장수 다운 활약입니다. 자, 고운이가 2000의 병력 갖고 나와서 고람 공격.
깰 수 있겠느냐?
네, 일단 요것만 어떻게 부숩시다. 자, 병영 달가 거의 다 부쉈죠?
모두 뭉개주지.
다음 턴이면 부서지는데 고개수가 확실하게 파괴를 합시다. 자, 이제 더 이상 병력은 안 나와요. 요것만 해결을 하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저의 창은 주군의 것입니다. 나의 창은 제 정신 집중!
고운 일단 들어가.
은밀 건드리지.
좋은 형세로군요.
야, 이거 이렇게 때리면 좀 골치가 아픈데 말이죠?
어디로 갈까요?
병영 먼저 부숴주고 이쪽으로 다 몰려버리네. 병량이 없습니다 또. 지금 앞에 있는 부대들이 전멸이 되면 안 된다는 소리죠. 이렇게 되면 이 부대들의 지금 군량이 많기 때문에 얘네가 전멸이 되면 안 돼요. 고개수가
개전이다!
교란이 옳은 선택지인가? 아, 여상은 교란시킬 수 있네요. 다행히. 그러면 명리모수가 가서 여상을 교란 한 턴 시키고 고개수가 고람을 아주 시게 밀어버린 다음에 달가가 빠져나옵시다. 어떻게든. 자, 감령의 공격이면 교란 잘하면 될 것 같거든요. 구견. 좋아요. 이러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훈련 한 턴 진행을 해주고 진양에서 저 군량을 좀 구매를 한 다음에 앞으로 보내줍시다. 자, 고개수 탈출해야 돼요.
자, 개전이다!
고라미가 조금 거슬리는데 연훈이가 고람을 한 칸 떼어내주면 길이 안 열리네요.
개전이다!
그러면 고우루가 혼란을 걸어줄 수 있나? 그래야 탈출하는데. 아, 기병이 거기까지 닿질 않습니다.
자, 개전이다!
그러면 어쨌든 고개수가 혼란을 걸어주는데 실패했고요.
간다!
네, 고연우가 여기서 제토씨를 막으면서 파괴납시다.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고개수가 살기는 했는데 217이면 아마 다음 턴이면 갈 것 같고, 달가라도 좀 살립시다.
모두 뭉개주지.
자, 명림어수가 나와서 고람한테 혼란을 꼭 넣어야 돼요. 그렇지! 혼란에 성공은 했고, 이러면 달가는 살았어요. 고개수가 병량이 지금 6988인데 이거 못 살리는 게 좀 아깝기는 하죠. 이때 저거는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연운이 횡치! 자, 오한하고도 이제 우호도가 만땅이 됐으니 우리는 업에 드랍을 좀 합시다. 남피. 공손공이가 남피로 들어오면 다음 턴에 우리 오한 저 족장님께 같이 업을 치자는 제안을 하겠습니다.
제 좋은 형세로군요. 제 차례 좋은 형세로군요.
고구려 역시나 이 이민족들이죠. 뭐 이 중원인 입장에서는 이민족이지만 주변에 저런 세력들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냈다고 하는데, 오한, 네, 오한하고 같이 갑니다. 그리고 알량이가 전풍이랑 같이 나왔네. 가자, 우리의 친구, 우리의 호프, 이민족 요청 오한두목님, 업으로 강림하시옵소서. 오한님, 고연우공의 부탁이라면 거절할 수 없지. 바로 쳐들어가도록 하겠소. 우리의 지원이 왔습니다. 오한장수 얘는 컨트롤 안 할 거예요. 아, 됐다 됐다. 아, 깜짝 놀랐어요.
제 차례군요.
자, 고개수가 마무리합시다.
개전이다! 화살 하나면 충분하지.
네, 204년 8월 원소군의 심장이자 하북의 중심 업까지 고구려군이 점령을 마침내 해냈습니다. 자, 문추도 잡았고 기주지역의 이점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하북의, 네, 이번 시리즈의 목표 저 평원까지 이제 한 걸음입니다.
제가 작은 재주이죠. 내가 앞장서겠소.
네, 여기만 이제 오늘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좋은 형세로군요.
전주와 여상 얘네들 굳이 잡을 필요 없죠. 네, 이제 평원을 쳐서 마무리를 합시다.
뻔한 수법으로 어디로 갈까요?
군주 고연우, 산상왕 고연우. 네, 고구려군이 마침내 원소군의 평원을 제압을 하면서 204년 하북의 통일을 이뤄냈습니다. 조조가 이 원소를 이기고 하북을 통일한 시기랑 크게 뭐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좀 비슷합니다. 원소 투항! 네, 하북의 맹주. 나에게는 아내가 있소이다. 부르면 반드시 올 겁니다. 이렇게 원소까지 등용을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번에 이렇게 고구려군 시나리오 하북의 통일이 목표였고요. 네, 이 목표까지 아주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우리 고구려군에 있는 장수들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고구려 삼국지를 먹다에 나오는 그런 장수들입니다. 실제로 소설에 등장하는 이런 장수들을 모티브로 해서 이 장수들을 제작을 했고, 실제 역사에서도 나오는 이제 그런 장수들이니까 같이 이제 제가 제 카페에다가 요 시나리오하고 실행 방법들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오늘 바로 방송 종료 후에 업로드를 해놓을 거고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또 이 소설, 이 시나리오의 모티브가 됐던, 모체가 됐던 그 소설 고구려 삼국지를 먹다도 같이 이제 저희 방송과 같이 이제 보시면 훨씬 더 좀 재밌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네, 같이 좀 많이 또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